좋아요와 구독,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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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평 Q 평타 Q 평타 Q 하고 빠져주세요. 평타. 마 쉔. 와, 아니 Q 하고 세대 때리는 게 그거지, 스킬이지. 하지만 나는 뭐다? 평 Q 평 Q 평 Q 평 하고 빠져야 되는데 평타 캔슬 됐네. 계열 받네. 딜 안 박혔네. 마지막 평타. 텐션이 왜 이렇게 좋냐고? 이틀 쉬고 와가지고 텐션 좋지. 원래 방송 좀 쉬고 오면 텐션 좋아. 맨날 방송하니까 텐션이 힘든 거지. 아, 이런 것 때문에 하루 쉬는 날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인정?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다미 히이오님 102개 감사합니다.
다미 히오님, 다미 히오님이 그 저번에 내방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싸우자 피자자자자 화이팅.
그 히오님 맞으십니까? 그냥 닉네임 히오님? 니 원래 그냥 히오였잖아요. 어느 순간 방송 키니까 다미 하트 히오가 돼있네요. 다미님은 역캠 분이시겠죠? 역시 내 방송에 팬가입 쏘는 척 하다가 바로 역캠한테 넘어가 버리기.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다쿠나이트님 40개 감사합니다.
스턴 평 Q 평 하고 빠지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대포 먹어야겠다. 평타. 마, 마, 쉔.
모두 다 지나가고 말.
마, 쉔. 들이대봐라. 좀 내 사정거리 들어오면 죽는다. 니 만화 봤지? 내 검의 사정거리에 들어오면 넌 이미 죽어있다. 지금이니! 스턴! 빠져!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아우, 씨발, 뭐야. 아, 근데 쉔하고 오, 도발 피하고. 에, 뭐 하대요? 뭐 하대요? 뭐 하대요? 평타 이 자식아. 야, 여기 있다. 뭐 하대요? 형님들, 뭐 하대요? 뭐 하, Q, stun, Q, 평 하고 빠지면은 와, 또 왔다. 워익형 살려주세요. 저 죽어요.
나아갈 길은
마, 장난 안 하니? 마, 니네 다 장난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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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라 빨리 좀, 씨. 응, 스턴. 와, 젤리다! 무슨 맛? 어? 빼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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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소다맛 젤리 보소. 이러면 어떻게 된다? top이 터진다. 왜냐하면 나는 라인 당기는데 쉔은 여기다 top에 텔 써버렸고, 나는 집 갔다가 그냥 롱소 두 개에다가 포션 달고 텔포 타버리면 쉔 라인 다 버린다 이 말이다. 평타 평타. 오! 오!
지렸다, 오이가. 이거 달달하네. 와씨, 미니언 데미지 본 사람 드르르 깎이는데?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평타 평타. Top CS 차이 14개 차이. 평타 평타
피로 물들었어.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평타 평타. 막타 막타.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다미 히이오님 10개 감사합니다.
희우 형님 10개 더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고맙습니다. 김어티 마.
형님 퀵뷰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응, 안돼. 내가 뭐 10개 쓰면 퀵뷰 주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니? 퀵뷰 줄게. 큰 소리니까 퀵뷰 줘야지.
도를 넘었어.
달라면 줘야지. 맞지, 맞지. Q 평 평 Q 평
과거의 짐들.
평. 아! 탁! 응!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퀵뷰 주면 100개님 10개 감사합니다.
뜨! 끄! 퀵뷰 주면 100개님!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10개 팽가이 감사합니다. 퀵뷰 주면,
나도 퀵뷰 좀 퀵뷰 주면 100개 줄게요.
퀵뷰 주면 100개 준다는 건 사실상 거래가 맞지 않죠.
비추는 법.
100개 주면 퀵뷰 줄게요. 왜냐? 솔직히 말해서 저는 BJ이기 때문에 님보다는 신용이 높거든요. 신용 높으니까 믿고 들어오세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와! 와, 나 죽겠다! 와, 나 죽는 거 아이가! 지방 소방사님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바뀌었구나. 1이 원딜개네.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퀵뷰 주면 100개님 100개 감사합니다.
와, 퀵뷰 주면 100개님! 그걸 또 낚이셔가지고 100개 놔줘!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응, 퀵뷰 안 줘.
내놔.
아, 스토나 형님도 100개 놔줘!
우왕와왕왕
스토나 형님 100개 나이스 나이스. 어서오세요 형님. 큰손 스토나 형님. 아, 방송 킬 때마다 100개. 제가 방송 쉬고 왔는데도 안 입고 오셨네요.
더 줘요.
피로 물들었어.
응, 퀵뷰 안 줘. 아, 뭐 내가 신용이 높은 사람이 아니거든. 그렇게 내가 신용 지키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오케이, 퀵뷰 준다. 또 BJ에 거짓말하면 안 되지. 줄게 줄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쉔 어디 갔나? 쉔 공 타고 로밍 간 거 아니야? 왜 없어? 라니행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라니행님 10,000개 쏠라다가 한 개 쏜 거 잘못 쏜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형님 1, 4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초반에 다 바뀌었네. 4개가 대포 미니언개네. 롤방송에만 이렇게 뜨는 건가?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10개 감사합니다.
쉔 6이야. 쉔 6. 라니행님 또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라니행님 미국에 또 감사합니다. 이걸개. 쉔 6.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첫판 버스 달달하게 가나yon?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29개 감사합니다.
아, 라연 뭐야? 52개, 오지구요개, 70개, 게이득개, 72개, 지리고요개, 라이트라니 75개, 국뽕 한 사발개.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52개 감사합니다.
와, 나더 라닝님 LOL기 미션 되고 있는 티모개까지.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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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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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닝님 나이트 나이트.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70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와, 104개. 10쪽은 뭐야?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72개 감사합니다.
<gasps> 라닝님 pentakill개 5 5개까지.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일로와 이 새끼야. 피하고. 아, 라닝님 오 5개까지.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75개 감사합니다.
역시 열혈 클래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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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고요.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기모띠 피해주고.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101개 감사합니다.
압도발 쓰게 만들 거예요. 안녕하세요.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104개 감사합니다.
응, 피해. 플래시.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자, 안녕하세요. 오면 너 죽는다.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나이팅라니님 555개 감사합니다.
오면 죽는다, 이 개새끼야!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아, 라닝 또 5억 있었어? 아니지? 아, 깜짝이야. 5억이 두 번 터지냐? 계속, 전잡러가 계속 일하길래 또 터진 줄 알았네. 나서! 가자! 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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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친구들. 좀 맞아라, 타워에 좀.
뛰고 있습니다.
야, 텔 왔다. 뭐고, 이거? 누구 텔 썼노? 미쳤나? 이? 쉴드로? 야, 이거 해도 되겠는데? 야, 이거 타워 깨보자, 이거. 야, 너 출발해, 출발해! 야, 니가 들어가! 어, 까비. 어, 그래, 무리하지 말자. 너무 신났네. 일단 빠져. 작전 상호태. 어우, 침뱉기 보소. 바로 그냥 팔고 그냥 바로 텔 타버리고, 바로 루비 수정에, 바로 충전형 물약까지. 바로 풀템.
평타 평타. CS 3배 차이. 와, 롱 소드 산다고? 롱 소드? 미쳤구나 니가. 에임마, 리븐한테 똑같이 말할 때는 무조건 닌자 신발에 방템. 못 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미쳐가지고 롱 소드 2개 들고 왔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근데 지금 쉔이랑 나랑 템 비슷해. 둘 다 풀템이야. 얘도 풀템. 템 6개 이 새끼. 미친 새끼야 내가 봤을 때. 딱 있으면은 점프 뻥. 여기 왔다 해볼까?
실수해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저씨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하시냐고요? 뭐 하세요? 죽일까?
희생당한
죽일까? 아, 빡치는데? 안돼, 너 일로와. 좀 맞자 오늘. 도발. 도발 써봐 이 새끼야. 스킬 써봐.
스스로
궁 딱 쓰면은 쉴드 빙! 쉴드 빙! 쉴드 기다렸다가 끝나면은 평 Q 평 Q stun 평타 궁 Q 평 2로 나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뭐하세요? 뭐하세요? 아이씨. 쉴드로 피해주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궁 빼고 여기서 타워를 클리어. 타워 깨겠습니다. 타워 깹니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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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바쁘고
뭐하세요 이씨. 왜 뭐하세요? 예? 연습 더 하세요. 안되겠어요. 연습 더 하세요. 라인 한 번 더 볼까?
피로 물들었어.
피하고 쉴드로 평타, 스턴, 평타하고 빠집니다. 수고. 수고. 수고링. 신발까지.
주인은 땅이 비추는
깨끔스. 잘한다 우리 멍멍이. 먹어 치워 멍멍멍 멍멍이 멍멍멍. 먹어 치워 멍멍이. 먹어 치워 멍멍이. 잘한다. 너네 다 top에서 놓으면 나 bottom 갈걸.
전장의 화신.
괜히 top으로 왔다. 차 스턴. 이 캐리 리븐 90%로 마스터 갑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개빡게 모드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명은
평타 이 자식아. 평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뭐하세요? 뭐하세요? 예? 도발 써보세요. 평타 이 자식아. 빠지고. 뭐 바로 앞에 테일을 타. 아, 죽을 뻔했지만 완벽하게 살아가는 클래스. 먹혀라. 야, 너 근데 안 왔어도 내가 할 수 있었는데. 어? 못 봤어요. 에? 왜 글로 가세요?
오랫동안 방랑했지.
왜 글로 가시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와, 이 개고수! 이걸 타워 쪽으로 민다고? 와, 인정. 죽어줄만했다, 인정. 키키 hi, 키키 바이. 와, 지렸다, 저거는. 고수였다. 와, 이걸 뒤지네? 와, 나 살 줄 알았는데. 아, 그냥 내가 여기서 가는 척 하면 넘어가는 척 이 새끼 여기 딱 있었을 때 나 위로 그냥 갈거 안 넘어가고. 그리고 안 넘어가고 위로 도망갔으면 됐는데 내가 멍청했다. 아씨. 그랬으면 존나 웃겼을 텐데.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넘어가는 척하고 안 갔어야 했는데. 여기서 넘어가는 척하고 안 가기에는 여기로 E를 쓸 수, 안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자, 워윅이 죽어있기 때문에 이럴 때 레드를 제가 먹는다면 백핑을 찍을까요? 아니면 그냥 모를까요? 모르는구만. 빨리 먹어. Q, Q, 형.
모든 신하게
모른다, 모른다. 워윅 모른다. 형도 갈게! 가자, 이. 나이스. 일단 잡았고, 일단 빠져. 일단 빠져봐. 위로 가는 차면서 밑으로 싹 가면서 밑으로. 무빙, 무빙, 탱빙, 꿀빙. 일로 가. 그렇지. 도발 쓸 때 E로 딱 해주고 잡아 이제. 씨발 일로와. 이제 파티다 개새끼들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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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우리 팀 없나? 알리스타 너 왜 자꾸 와서 죽어요? 나 없어 아무것도. 알리스타야, 너를 내가 어떻게 구해야 하니? 일로 오세요. 한 명만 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한 명만 오라고요! 혓바닥 먹혔다. 일로, 일로. 힐, 대야! 도발, 공포! 한 번만, 이! 뭐! 아, 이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나 안 죽어, 이 개새끼들아.
적을 더블 킬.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우
에뚜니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뚜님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아우 짜릿해. 지금요 배치 첫판이 이 캐리. <laughs> 3월달 운을 첫날부터 다 썼어? 아 이게 무슨 운이야. 실력으로 살아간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Q 뭐니? 죽여라 이 개새끼! 와 왜 나만! 야 이 개새끼들아! 알리스타가 이제 구해줄 생각 안 하네. 안 들어온다 애초에. 알리스타 이 새끼. 그게 맞는 거야. 아씨 너무 즐겨버렸네. 아니 적팀들 왜 이렇게 단합이 좋아? 맨날 5명이야. 그러니까 모였다 하면 5명이야 이 새끼들. PC방에서 같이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5명이서. 알리스타가 서렌 쳤나? 알리스타가 서렌 쳤네. 지금 자꾸 뒤지면서. 오, 알리가 다 살려준다. 나이스. 나도 아까 죽을 뻔한 거 알리가 살렸어. 자, 멘탈 케어 해주는 클래스. 알리 바로 기분 좋아졌죠? 입꼬리 올라갔죠? 입꼬리 올라가서 신나서 지금 리듬 타면서 걷고 있죠? 둠칫 둠칫. 신났네 이 새끼 아주 그냥. 칭찬 한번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기분 좋게 만들어주죠. 안 던진다고, 서렌 안 친다고.
난 영혼까지
와도 돼 있나? You are my poison. 아, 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요. 감사합니다. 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You are my poison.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ou are my poison. 뭐야, 이거 미드 이거 억지기 타워 없는데 왜 아무도 안 와? 그 타워 맞추고. 에이, 싸워도 돼, 그냥. 피해주고. 4대5 이긴다.
수비두바바바바 수비두바바 빠바밥 랄랄랄랄 라리라라.
쌀 중입니다.
아이킬 KD 관리는 다 해야겠다. 승률 관리도 KD 한 3점 정도로
오랫동안
올려버려야지. 장미꽃 한 송이를 받고 뚜뚜. 나 이따 한번 해달라고? 응, 안해. 해달라면 안 해줘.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저 팀은 근데 합이 약간 좋지 않냐?
나아갈 필요가
가는 척하면서 이리 와야지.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초잠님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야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탱탱형 단판 치명타 리븐 해줘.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씨발 진짜 조졌다. 아 조졌다!
뒤돌아보지 않겠어.
응 구라? 스턴 평타 Q 평 Q. 맞아. 오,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또 텔 탈까?
나아갈 스스로 선택하는
쉔이 좀 딜템을 가서 원래는 이번 판은 좀 약간 그걸 가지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가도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들아 4번으로 땡겨주고. 이 계정들 다 키운 거예요 직접? 당연하죠.
전장
만렙은 찍기 쉬워서. 근데 옛날에 경작 있을 때는 경작이면 하루 이틀이면 만렙 찍어서. 야! 나도 킬하고 어시 좀 KD 관리 좀 하게 초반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와 대박. 다 죽었다. GG. 아, 적팀도 나오게 해서 킬 좀 빨았어야 되는데. You are my poison. You are my poison. 뚜르르르 뚜르르르르. 야, Q 돌리면서 덩그레이드 해도 되겠는데? 인정? 벗어나올 수 없어. 열판 중 첫 번째 게임 깔끔한 승리.